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누입니다. 오늘은 14.2 업데이트로 본능이 생긴 캐릭터인 각무에 대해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한 판에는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3월 중후반쯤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 어떤 본능을 받았고 어떤 성능인지 제 리뷰 먼저 봐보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각무 본능작부터 하겠습니다. 각무 본능작 촬영본이 없어져서 당황했는데 결국 찾았습니다. 왜 없어질 뻔했는지 엔딩 멘트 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각무 본능은 MP가 없어서 최소한으로 본능작을 해서 폭파는 10렙, 이속은 5렙까지만 해주었습니다. 이제 바로 각무 본능이 어떤지 보여드리겠고 플레이하면서 본능 각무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각무는 40레벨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각무 본능 스테이지 자체가 그리 어렵지 않아 대부분 업데이트가 된다면 바로 본능작 하실 텐데 초보분들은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 spec up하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폭무 본능은 확정 폭파, 움직임 느리게 무효, 이속 증가를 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측하시던 기공, 기체, 코스트 감소 등이 아닌 갑자기 말도 안되는 본능인 폭파가 추가되었는데요. 폭파가 추가되면서 50레벨 기준 12만 정도였던 딜이 기본 공격력과 폭파 1타만 맞아도 23만이 되어버렸습니다. 운이 좋아 기본 공격력과 폭파 1, 2타까지 다 맞는다면 무려 30만이 넘는 딜이 적한테 박히게 됩니다. 거기다가 폭파는 양옆으로 터지는 연장 사거리로 인해 조금 더 광범위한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속도 10이나 상승한 만큼 이속 70으로 그리폰이 75임을 생각하면 속공 면에서도 엄청 좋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잡몹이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나 원거리 공격을 하는 적들한테는 담당 일진으로서 너무 잘 잡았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 타격 자체를 못하는 적인 타조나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리고 사거리나 체력 재생산에는 따로 스펙이 올라가지 않았기에 기존 각무와 같은 단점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단점이 존재해야만 밸런스가 맞는 거겠지만 제가 사용해봤을 때는 확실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체력 부분 하나만으로도 평가 자체가 계속 깎여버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EX tier표를 봤을 때에도 SSS에 안착되어 있었는데 본능을 받기 전에는 SS나 SSS 꼴찌 정도로 생각을 했지만 본능을 받고 확실한 SSS 1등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같은 티어에는 나라와 우리르가 있습니다. EX tier표가 아닌 울슈레 tier표에 끼어든다면 어느 정도 tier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비슷한 느낌의 해롱마가 SSS이고 같은 속곡해인 그리폰이 SS라면 최소 S 플러스에서 SS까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해롱마보다 코스트가 높고 쿨타임도 길고 그리폰보다는 이속이 느리고 체력이 낮고 코스트가 높고 쿨타임이 길지만 딜 자체는 최소 3배, 폭파 2타까지 맞으면 4배까지도 차이가 나기에 울슈레 tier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를 평가해보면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울슈레 tier에 대한 여담으로 짧게 말씀을 드리면 흑슬리 tier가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SSS 꼴찌나 SS까지 내려왔다고 하는데 이것도 나중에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비슷한 느낌의 그리폰과 조금 더 깊게 비교해보겠습니다. 폭무는 그리폰한테 체력, 코스트, 이속, 쿨타임을 제외하고는 전부 앞섰습니다. 그런데 체력, 코스트, 쿨타임 다 폭무의 단점이었습니다. 물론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12만의 공격력과 4만의 DPS, 그리고 폭발까지 확실한 장점으로 단점을 가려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각무 본능을 폭파로 받게 되면서 부정적인 여론과 긍정적인 여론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둘 다 사기라서 그런 여론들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기존 본능에 추가로 기공 기체나 코스트 할인을 넣었다면 울슈레 SS와 동급으로 취급받거나 그 위를 바라봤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각무는 어떤 본능을 받았어야 했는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레벨이 낮아서 클리어 가능한 스테이지도 아쉽게 실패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확실히 애매한 느낌이라 50레벨 때 다시 한번 더 리뷰해보겠습니다. 황금냥코탑도 몇 번 도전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폭무로 인해 더 쉽게 클리어 가능한 부분도 있었지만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아쉽게 실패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장 스테이지를 도전해봤는데 확실히 나쁘지 않은 성능으로 체력만 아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더 컸습니다. 폭무가 사기인 이유는 아직 다 나온 것은 아니지만 냥코탑 35층과 39층 1캐클, 30층, 40층, 45층까지 쉽게 클리어 가능하고 고대 사이클론 클리어, 실내 최종 노바 스테이지 1캐클, 레제로 드롭캐 스테이지인 소크라테스 클리어 등 폭무 하나만으로 너무 쉽게 클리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각무 본능 리뷰 해드렸는데요. 사기캐는 맞지만 그렇다고 또 엄청난 벨본캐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록마와 같이 어떤 스테이지들에서 활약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냥 범용으로서 사용해봤을 때에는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4성 스테이지들이나 속공덱이 필요한 곳에서는 엄청난 활약을 할 캐릭터이기에 무조건 본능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찐막으로 제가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자랑할 곳이 없어서 여기서라도 했는데 핸드폰을 바꾸면서 정보들을 다 옮겼는데 안 옮겨진 파일들이 있어서 당황했지만 결국 찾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